이십삼 번. Creativity is a step, step further on from imagination. 창조성이라는 것은 스텝이다. Further가 중요해. Further의 철자. 에프유알이 중요해. 에프에이알이 아니라는 거야. 한 걸음 더 나아간 스텝이다. 뭐뭐에서 further from imagination. 상상력으로부터 더 나아간 게 창조성이래. 요건 단어 문제 정도. Imagination can be an entirely private. 창조력이라는 것, 상상력이라는 것은 entire 완전히 사적인 과정일 수 있대. 사적인, 내용상 사적인 거. Of internal 어, consciousness. 내적인 거지. 사적이니까 자기 안에 있는 거야. 내적인 의식에. You might be lying motionless. Lying. 누워있는 중일 수도 있어. Lying 자동사야. 엘아이이가 바뀐 거야. 엘아이이가 누워있는 중일 수도 있어. Motionless 움직임 없이 on your bed 침대에 in a fever of imagination 상상의 흥분에서 상상의 열병에서 and no one would ever know. No one 아무도 알 수가 없다는 표시야. Would ever know 알 수가 없지 상상하는 거를. Private imagination may be no outcome. 사적인 상상은 성과가 있을 수가 없어. No outcome. In the world at all. 세상에서 전혀. Creative does. 이 does는 뭐를 저 하는 말이겠어? 성과를 갖는다는 얘기지. 이거는 have 다른 말로 하면 어, outcome이야. Have outcome이야. Does라는 것이. 근데 creative니까 have가 아니고 당연히 has가 되는 것이지. 그래서 이것이 does. 그러나 창조성이라는 것은 성과를 가져. 이제 여기서 그러나가 필요하겠지. 다른 점이 시작돼. Being creative 여긴 형용사이기 때문에 being이 돼야 된다는 거지. Being. 창조적이라는 것은 involves 당연히 단수 삼인칭이야 이거. 동명사 주어인 것은. 그것은 포함한다. Doing something. 무언가 행동하는 것을 doing. 행동하는 것을 포함한다. It would be odd. 그것은 odd 이상할 거야. Odd 이상할 거야. 뭐가? 이건 가주어, 이거 진주어야. To describe 묘사하는 것이 이상할 거야. As creative someone 창조적인 사람으로서 묘사하는 것이 이상해. 누구를? Who never did anything. Never. 아무것도 절대로 안 하는 사람을 창조적인 사람이라고 묘사하는 것은 이상할 거야. To call somebody creative. 누군가가 누군가를 여기 형용사가 돼야지. 창조적으로 부른다는 것은 요거는 동명사야. 동명사 주. 그러니까 명사적이지.
동명사 calling이라고 써도 돼. 그러니까 여기 단수 삼 인칭이 나온다는 거야. suggests가 돼야 된다는 거야. 그것은 의미한다. 뭐를? They, 그들이 are actively producing, 적극적으로 만들어내고 있다는 걸 의미해. 즉 행동을 한다는 거를. 무언가를 in a deliberate way, 의도적으로, 의도적인 방식으로, 즉 deliberately. People are not creative. 사람들은 창조적이지는 않아. In a abstract. 추상적인 거에 대해서 창조적이라는 건 없어. Abstract. They are creative in something. 그들은 어떤 것에서 창조적인데 in mathematics, 수학적인 것에서, 공학적인 거, writing, 쓰기, music, business, whatever. 무엇이든지에서 창조적이야. Abstract한 것에서는 그렇지 않아. Creativeness는 포함하고 있어. Putting your imagination. 너의 창조력을 넣는 것을 포함해. 넣는 것을. 어디다가 넣겠어? To work, 일하도록. 너의 창조력이 작동하도록 넣는 걸 포함해. In a sense, 어떤 면에서 creativity는 is applied, 적용된 상상력이야. 적용된다라는 수동태가 아니고 창작, 창의성은 뭐뭐시다로 끝나고 요게 두 개가 한 묶음이야. 적용된, 즉 사물에 적용된 이런 뜻이야. 적용된 상상력이다. 창조성이라는 것이. 상상만 하고 있는 거지. 야, 비계가 높아졌다 낮아졌다 하면 어떨까 하는데 그게 진짜 현실에 적용된 해서 applied 이렇게 되는 거야. 물건으로 나오면. 그 다음에 이십사 번. News reporter are taught. Are taught니까 이게 뭐가 되겠어? 가르치는 거에 수동태니까 배운다가 되는 것이. 수동태.
음.
시작하도록 배운다. 그들의 이야기를 함께 가장 중요한 정보와 함께 시작하도록 배운다. 그래야 사람들이 관심 갖지. Their first sentence, 첫 문장은 called the lead, 불리는까지만 해야 돼. 동사가 아니야. 꾸미는 거야. 불리는 과거 분사라 피피라고 그러잖아. 그래서 이렇게 꾸미는 거지. Which is가 생략된 거야. Which is called에서 lead, 즉 lead라고 불리는 첫 문장은 contains가 이제 동사, 동사야, 여기. 이게 동사야. 포함한다. 이건 이제 다자로 끝나는 동사야. 뭐를? 가장 핵심적인 요소들을 이야기에 그걸 포함하고 있어. A good lead, 효과적인 좋은 리드, 즉 머릿말, 헤드라인은 convey, 전달할 수가 있어. A lot of information, 많은 정보를. After the lead, 머릿말 이후, 헤드라인 이후에 정보는 is 수동태, is presented, 제시된다. In decreasing order of importance. 요거 중요하네. Decreasing. 감소하는 순서로. 그리고 order가 이때는 명령이 아니고 순서라는데 순서에 동그라미. 감소하는 순서로.
감소하는 순서로 제공된다. 오더가 있던 순서다. 감소하는 순서로 제공된다. 중요도의 감소 순서로. 즉 위에는 중요하고 아래일수록 안 중요해. Journalists call this the uh, inverted pyramid structure. 언론인들이 불러 이것을. 이것이 위의 상황을 얘기하는 거야. 이것이 위의 상황을 뭐라고 불러? Inverted, 뒤바뀐 피라미드 형태라고 부른다. 왜? 역삼각형이니까. 중요한 게 먼저 나오니까 당연히 역삼각형이 되는 거지. 역삼각형 구조라고 부른다. The most important information, 가장 중요한 정보. The widest part, 이게 가장 넓은 부분이 위로 가니까. Of the pyramid는 is at the top, 꼭대기에 있지 당연히. At the top. 꼭대기에 있다. The inverted, 즉 뒤집힌 삼각 피라미드는 is great for readers. 굉장히 유익하다. Be good for의 숙어야. Be good for. 독자들에게 굉장히 유용하다. 왜? 시간이 없는 사람은 중요한 거 먼저 봐야지. 뭐 이거 갖고 하루 종일 안 보니까. No matter what the reader's attention span. No matter what. 무엇이든지 간에 뭐가? 독자의 attention span. 요게 attention span이 집중력 기간이야. 집중력 기간이라니까 아, 뭐 십오 분만 집중할 수 있는 사람도 있고 두 시간 집중할 수 있는 사람도 있고 이렇게 독자의 집중력 기간이 no matter what, 무엇이든지 간에, 즉 십오 분이든 두 시간이든지 간에. Whether she reads, 그녀가 읽든 only the lead, 제목만 읽든 말든 간에, 말든 or the entire story, 전체를 읽든 간에 the inverted pyramid, 뒤바뀐 역삼각형 피라미드는 maximize, 최대화한다. 뭐를? 정보를 최대화하지. 집중력이 짧아도 중요한 거 읽은 거고 제목만 읽어도. The information she gets. The information이 명사고 그 뒤에 주어 동사였으니까 당연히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된 거지. That이나 which 같은 게 생략된 거잖아. 이런 건 관계대명사. Think of. Of가 있어야만 말이 되는 거지. 뒤에 alter, 어, alternative. 대체를 생각해봐라. 대체. Alternative가 대안 대체야. 대체를 생각해봐라. If news stories, 만약에 news stories가 이야기들이 were written 네모가 되겠지. Were written 쓰여졌다면, 즉 가정법 과거를 정확히 얘기한다. 쓰여졌다면 Like a mysterious, 미스테리 소설처럼 쓰여진다면 with a dramatic payoff, 극적인 결말을 가진 at the end, 마지막에 극적인 결말을 가진 것처럼 쓰여진다면 다 읽기 전에는 아무도 몰라. 그러면은 그거 누가 범인인지, 뭐 파주 연쇄살인범의 범인은 뭐 삼십 대 어떤 뭐 직장이 없는 남자였다. 이거를 딱 제목으로 쓰고 내려가야지 아는 거지. 아주 궁금한 식으로 쓰다가 저기 한 세 장쯤 끝에 가서 알려준다. 이러면 전 국민이 아무도 모르게 돼. 미스터리처럼 쓰여진다면 그러면 독자들은 who라는 것은 뭐냐, 뭐 뭐 한 독자들 관계대명사. Broke off는 이제 다 읽지 않았다는 얘기야. 중단. 뭐를 중단했어? In mid story. 중간 이야기에서. 중간 이야기에서 broke off. 떠나버린 독자들은 would, would가 와야 돼. 왜? 여기 were가 과거니까 will의 과거 would가 오는 거야. 놓칠 거야. 포인트 핵심을 놓칠 거야. Imagine 플러스 무조건 ing. 기다림을 상상해봐. 기다린다고 상상해봐. 뭐뭐 할 때까지. Last sentence of a story. 한 이야기의 마지막 줄이 to find out. 밝혀내기 위해서 who won. 누가 이겼는지. 이건 who는 의문사야. 의문사. 누가에서 누가에다가 저기 동그라미 쳐놓으면 알아. 누가 이겼는지 알아내기 위해서 이야기의 마지막 문장까지 기다린 waiting을 생각해봐. 누가 뭘 이겨? Presidential election, 대통령 선거를 이겼는지 또는 슈퍼볼을 이겼는지. 슈퍼볼이라는 건 운동 경기겠지. 를 이겼는지 알아내기 위해서 기다린다고 생각해봐라. 그지? 그런 다음에는 쭉 넘어가서 이십구 번을 봅시다. While working 이니까 주어 동사가 무조건 생략돼 있게 되는 거야. 주동. 이게 생략돼 있는데 주어 플러스 대부분 비동사가 생략돼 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뭐가 생략돼 있겠나? 저기 비에프 스키너니까 he 아니면 비에프 스키너를 그대로 데려와야 돼. 여기서 얘를 데리고 오고 이 뒷자리를 he로 바꿀 수는 있어. 그러니까 비에프 스키너 과거였어. Carried니까 그러니까 was로 쓰면 돼. 요게 그대로 생략돼 있는 거야. 비에프 스키너 was. 그래서 시험 문제는 working이 나와. 일하고 있는 동안에. 그러니까 여기가 주어 동사가 있을 때는 while을 쓴다고 그랬는데 ing나 피피가 있을 때도 while을 써야 된다는 걸 알 수 있어. 뭐로 일했어? Research fellow, 조사하는 놈으로 일했어.
즉 뭐 조사원이지. 저기서 실제 조사원은 놈 이러진 않겠지. Fellow가 녀석, 놈 이런 거거든. 조사원으로서 일하고 있는 중일 때 하버드에서 비에프 스키너는 carried out 수행했다 이런 얘기, 실시했다 이런 얘기. 쉬운 말이야. 그냥 실시했다. carried did 이거야. Series of experimental 실험들의 한 시리즈를 rats 쥐에 대해서 using이 좋지. 사용하면서 이렇게 외우는 거야. Invention은 발명품을 사용하면서 that 이건 뭐겠어? 뒤에 동사가 이어지니까 관계대명사 which로 바꿀 수가 있다는 얘기지. 되어버린, 나중에 되어버린, 알려지게 되어버린, 뭐로서 알려지게 되었나? 여기 알려지 수동태란 얘기야. 이 became도 수동태를 만들 수 있어. Was known하고 똑같아.
음,
Was known이나 became known이나 똑같아. 스키너 박스라고. 쥐 한 마리가 수동태야. 자기가 들어간 게 아니니까 갇힌 거야, 이거. Was placed니까. 쥐 한 마리가 갇혔어. In 안에 이러한 상자들 중에 하나 안에. 그리고 그것이 had a special bar. 어허. 그리고 이거 which가 바꿔 쓸 수 있는 것은 and they가 절대 아니야. And they가 절대 아니야. 왜? 박스들 중에 하나니까 and it이 돼야 되는 거야.
음,
여기서. And it이지. 이걸 만약에 바꿔 써라 그러면 또 아, 앞에 저기 boxes가 있으니까 they겠구나. 컴마가 있으니까 and까지는 아는데 and it이야. 왜? one이니까. 상자들 중에 하나에 갇혔고 그 상자들 중에 하나는 가졌어. 막대기를 가졌어. 근데 막대기가 붙여진 거니까 과거 분사지, 당연히. Fitted 붙여진 옆에 every 플러스 단수명사 every 플러스 단수 매 시간 그 쥐가 누를 때마다, 즉 whenever야. 이건 한 단어로 하면 whenever. 그 이, 이 it은 뭐 결국 뭐냐? 선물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it은 쥐야, 쥐. 그 쥐는 그래야 수동태 받는다가 돼, 수동태. 선물 받는다가 돼, 수동태. Was presented. Was presented with. With가 꼭 있어야 돼. 선물을 받게 된다. 비율, 바, 바를 누르는 비율은 was automatically 자동적으로 수동태 기록이 된다. Initially 처음에 the rat 쥐는 아마도 press 눌렀어. 그 바를 어떻게 눌러? 우연히 눌러. Accidentally. 처음에는 우연히.
Or 또는 simply 뭐에서? Out of curiosity, 호기심의 결과로 눌러. And 그리고 as a consequence, 요거는 이제 서비스지. 그리고 그 결과로서 그 결과로서 G 다음에 여기에 might가 이 조동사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원형만 쓴다는 거야. Receives 하면 안 돼. 쥐가 단수라 그래서 receives 하면 안 돼. 시험 문제는 아주 손바닥 위에 있는 거야. 모든 걸 다 알고 시험 보는 거야, 그냥. 받는다, 약간의 음식을. Over time, 시간이 지나면서 쥐는 배웠어. 과거 시제. 동사 뒤에 있으니까 얘는 접속사야. 그리고 이 appeared는 또 동그라미, 수동태가 절대 없는 단어야. 시험 문제는 다 알고 시작해. 이미 다 알아. 음식이 나타난다는 걸 배웠어. 누를 때마다, 즉 every time이야. 바는 바가 주어니까 누른다가 안 돼. 눌려 지는 거야. 수동태지. 바가 눌려질 때마다 was가 be동사가 있어야 된다는 거야. Was pressed and began to press. 그리고서 또 과거니까 여기도 began이 돼야 돼. 누르기 시작했어. 그것을 이제는 우연히가 아니야. 이제는 purposely. 일부러 누르기 시작했어. In order to가 뭐야? 위해서. 자기가 먹이를 주는 게 아니라 먹이를 받으니까 feed가 아니고 be fed가 돼야 된다는 사실이야. be fed. 먹이를 받기 위해서. Comparing, 비교하는 거. 결과들을 from 쥐들로부터. 어떤 쥐들? 받게 된, 그러니까 피피야. 받게 된 쥐. 뭐를 받아? 긍정적인 강화 of food, 음식, 음식의 긍정적인 강화를 given, 그 앞에 꾸며야지 rats를. 쥐들. 그러니까 여긴 당연히 뭐가 생략됐겠어? Which were가 생략됐겠지. Which were. Which were. 그래야 given이 어울리니까. 받은 쥐들 for their 뭐에 대해서? Bar pressing behavior, 바 누르는 행동에 대해서 음식의 강 긍정적인 강화를 given 받게 된 쥐들로부터 로부터 어 뭐를 비교해? Compare니까 뭐 당연히 뭐가 나왔어? 요걸로부터 with가 나와야 되는 거야. Compare는 with, compare A with B. 여기서 이 rats가 복수였기 때문에 여기도 반드시 that 이렇게 단수로 하면 무조건 안 된다는 사실이야. 왜? 왜 단수면 안 돼? 이 those가 가리키는 것이 뭐기 때문에? 쥐들, 복수기 때문에 반드시 Those라고 해야지. That은 쥐 한 마리를 얘기해서 안 돼. 쥐들과 이것도 똑같아. Which were not이니까 were not given이 생략된 거야. Were not given, 받지 못한 쥐들. Not이 꼭 있어야 돼. 그 다음에 were 또 not이 were not presented, 여기도 not이 있는 거야. 아니, 받지 못했거나 여긴 받은 거야. 조금 받았어. 받았는데 어떻게? With a, with food, 음식을 받긴 받았어. 어떻게? 다른 비율로 받은 거야. 즉 조금 받은 거야. 그 결과들을 comparing, 비교해 봤을 때 이게 분사 구문이야. 즉 as we compared, 이게 줄여 as we compared 이거지. As we 그냥 compare 해도 되고 우리가 비교해 봤을 때 as 뭐 people compare, as they compare 비교할 때 it became clear, it 가짜 주어가 분명해졌어. 어 여기 과거네? 그러니까 compared라 그래야 되겠네. As we compared, as we compared 또는 as it compare, it was compared 해도 되고. 분명해졌어. 뭐가? That 이하의 내용이. 그 that은 접속사야. 꾸밀 명사가 없으니까. When food appeared, 음식이 나타났을 때 as a consequence, 결과로 of rats actions, 그 쥐의 행동들의 결과로서 음식이 나타났을 때 이러한 것은 influenced, 영향을 미쳤다. 그냥 이게 동사야. 그것의 further behavior, 더 나아간 행동에. Further, further라는 것은 father하고는 전혀 다르다는 거야. 철자 U 조심해야 돼. 철자 A로 시험 문제 낸단 말이야. 더 나아간 행동에 영향을 미쳤다. 자, 그럼 잠깐 쉬었다가 삼십 번부터 다시 하겠다. 그러면 이제 두 개만 하면.